자, 13번 문제입니다. 무의사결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무의사결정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 자, 1번 무의사결정은 정책의 전과정에서 일어나지 않는다 라고 나와 있는데, 무의사결정 같은 경우에는 정책의 전과정에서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선지는 틀렸습니다. 어떤 정책의 의제 설정부터 어떤 선택까지 이런 무의사결정은 결국은 정책 과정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요 선지는 틀렸고요. 2번 무의사결정의 방법은 다양하나 폭력과 같은 극단적인 방법은 사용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데, 이러한 그 극단적인 방법도 사용이 됩니다. 네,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정책은 결국 다양한 이익단들 간의 경쟁과 타협의 산물이다. 자, 요것도 좀 틀린 내용이고, 자, 국가나 정책은 결국 노동자 계급에 대한 억압 도구이거나 자본자 계급을 위한 봉사 도구 또는 수단이다. 국가 정책이 뭐 이러한 것들을 억압하거나 자본자 계급을 위한 봉사나 수단은 아니겠죠. 자, 무의사결정은 특정 사회가 공식적인 정책 과정에 진입하지 못하도록 막는 엘리트 집단의 행동이다. 네, 이 내용이 맞습니다. 자, 이 무의사결정이라는 것은 5번에 나와 있듯이 어떤 엘리트 집단들이 특정 행동들을 하는 거예요. 자신들의 어떤 그 이익을 위해서 어떤 진입을 못하도록. 그래서 5번이 답이 될 거고, 자, 무의사결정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엘리트에 의해서 잠재적 한계적 도전을 억압하거나 방해하는 결정을 의미한다 라는 것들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무의사결정에 대한 어떤 이런 해설들도 여러분들 함께 좀 살펴보시면서 암기를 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무의사결정 같은 경우에 왜 답이 되지 않는지, 요 나머지 것들 선지들이 왜 답이 되지 않는지 그 이유들도 여러분들 달려 있는데, 이러한 것들과도 한번 좀 매칭을 해보시고 이론적으로 뭐가 틀리고 맞는지 여러분들 선택해 보시면 문제를 푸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오늘 그 13번 문제와 같이 이런 옳은 것들은 결국은 답은 하나잖아요. 그래서 무의사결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이론적 이해, 여기 있는 것들에 대한 이해만 있으셔도 이 문제는 푸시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네, 요거를 한번 꼼꼼히 읽어보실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